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 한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신앙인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고, 특별히 이 말씀은 우리 신앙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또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금강과도 같고 아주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어, 말씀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의 근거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소망되어 주심을 다시 한번 고백함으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우리 믿음을 고백하는 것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강력한 울림으로 증거되어지는 말씀이듯이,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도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뿐만 아니라 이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듣는 많은 회중들에게도 이 말씀을 올바르게 깨달으면 정말로 능력 있는 말씀, 감격적인 말씀으로 다가오게 되는 그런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감격과 기쁨을 지난주에 함께 나눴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들, 그것을 맞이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송두리째 변하게 되고, 그 인생이 송두리째 변화되는 모습을 통하여서 자신의 삶을 그리스도의 증거자로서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심을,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이심을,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삶으로 증거한 그 제자들의 삶이 바로 부활의 역사를 증거하는 그 확증이며 간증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많은 이들이 부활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고 또 부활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느냐고 반문하고 도전합니다. 그리고 부활은 지어낸 신화일 뿐이다 라고 하는 식으로 그 부활의 의미들과 그 생명력을 약화시키려고 하는 많은 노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담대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면서 다시 한번 고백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 그 연약해 빠졌던 제자들, 두려움에 떨었던 제자들, 그 나약함 속에 있었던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약에 죽으셨고 그 죽으심으로 끝난 인생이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그들이 그렇게 인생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갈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그것은 이론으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 마음을 다잡고 새롭게 용기를 내었다고 될 수 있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당시의 시대적 상황과 그 모든 상황들은 그러한 정도로 그들이 노력한다고 해서 그들의 삶을 온전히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지 않았습니다.
뭔가 이론적으로 자신을 합리화시키고 뭔가 그 마음의 결단만으로는 그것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삶의 위기와 어려움들이 그들에게 놓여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근본적으로 뛰어넘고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듯이 그것은 아무런 정말로 소용없고 나에게 있어서 그런 것들은 무가치하며 나에게 있어서는 그런 생명을 위험하는 것조차도 도저히 나를 넘어뜨릴 수 없은 그런 사건을 경험해야지만이 제자들의 인생을 이해할 수 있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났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론이 아니라 지어낸 생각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의 음성을 듣고 그를 바라보며 그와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전적으로 변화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변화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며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온 생명을 다하여서 증거할 수 있는 자로 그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활의 능력이며 그것이 부활을 경험한 자들의 놀라운 삶의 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부활의 삶을 경험한 자들의 인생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어떤 윤리적인 규범, 나의 종교적인 규범 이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나의 소망이 됨을 고백하는 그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있는 자들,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이전의 것들은 다 배설물처럼 여길 수밖에 없는 그 놀라운 가치관의 변화, 놀라운 전생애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울을 온전히 변화시켰던 경험 속에서 바울이 이렇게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만난 많은 성도들이 고백할 수밖에 없는 고백이라고 여겨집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 전에 이론적으로 알았던 예수 그리스도, 그 전에 내가 교리로 알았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나에게 놀라운 생명력으로 변화의 역사로 나타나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이론으로 머물러 있을 수도 있는 한계성이 분명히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이 내 마음속에 찾아왔을 때 그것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놀라운 기쁨과 환희를 맛볼 수 있는 그런 근본적인 변화의 역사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저 또한 그것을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저를 만져주셨을 때 저에게 있어서는 기존에 있었던 것과 같은 그러한 바라봄과 깨달음과 가치의 기준이 아니라 정말 새로운 눈이 열려서 새로운 가치관으로, 새로운 감격으로 주변을 바라보게 되는 신비한 경험이 있었어요. 아마 이 신비한 경험은 저만의 경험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많은 성도들이 똑같이 각자의 환경과 상황 속에서 조금씩은 다를 수 있다 할지라도 근본적으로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환희를 반드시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것이 있어야지만이 새로운 감격과 새로운 피조물됨의 의미들을 우리는 간증하며 고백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생각했던 것들, 이전에 느꼈던 것들, 이전에 내가 마음먹었던 것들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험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그렇게 미웠던 사람들, 이전에는 그렇게 용납할 수 없었던 사건, 사건들이 그럴 수 있고 그리스도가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그 사랑의 놀라운 감격으로 말미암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감격이 저에게 있었고 제자들에게 있었고 성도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바울의 고백이 결코 바울의 고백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고백으로 오늘 우리에게 증거되어지며 저와 여러분 또한 고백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을 경험했다고 하는 것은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전생애가 변화되는 가치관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소중하게 생각되어졌던 것, 이전에 가치 있었던 것들, 이전에 의미 있었던 것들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모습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되고 새로운 의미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가치 있었던 것들을 내려놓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놀라운 가치들을 향하여 나아가는 인생으로 우리가 부름받았으며 그것을 고백하는 나가, 고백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사도 바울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피조물의 구체적인 역사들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이전에 그 새로운 피조물의 놀라운 역사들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화합의 역사들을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사함에서 놓여났고 우리는 구원받았으며 그 구원의 감격과 영광 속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개역성경에는 로마서 오 장 십 절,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원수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 되었습니다. 죄 때문에 원수 되었습니다. 그러나 죄 때문에 원수된 우리가 그리스도의 화목함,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죽으심 가운데 그 부활의 영광 가운데 계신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므로 그 화목함의 역사들을 통하여서 우리 또한 그 평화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공동번역 성경은 더욱더 명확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였던 때에도 그 아들의 죽음으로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다면 하물며 그분과 화해가 이루어진 지금에 와서 우리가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으리라는 것은 더 확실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를 화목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는데 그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이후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해지고 화해해지는 것은 더욱더 명확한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 가운데 있었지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그 영광 가운데 거하는 자로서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삶을 살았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의 그 감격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피조물의 감격은 우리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반드시 그 빛이 증거되어져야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의 말씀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은 새로운 피조물 된 자로서 거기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의 그 놀라운 능력과 감격과 영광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 된 자로서 우리는 우리 안에 머물러 있는 피조물의 감격, 새로운 피조물의 감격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화목하며 세상을 화목케 하는 자로서 우리 저와 여러분을 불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최근에 도전적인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서부전선 이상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제목의 영화였습니다. 이 차 세전의 그런 참혹한 전쟁의 참상을 원장으로 하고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많이 영화가 되었습니다. 그 최근에 영화가 되어서 아카데미, 독일에서 만들어진 영화를 제가 보았는데 아카데미 외국 영화 장편 영화상을 받은 그런 영화였습니다. 제가 이 영화를 봤을 때 느꼈던 감정은 이것이었습니다. 많이 익힌 들어왔고 했지만 제가 보지 않았고 익히 많이 들어왔지만 제대로 알지 못했던 상황이었는데 그 영화를 한번 봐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봤을 때 저에게 있어서는 그 초반부의 모습들은 저에게 너무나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마 영화를 보셨고 또 내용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처음에 나타나는 그런 영화의 모습들은 이렇습니다. 그 세계 제일 차 대전을 맞이해서 그 전장 가운데 많은 이들이 죽게 됨으로 말미암아 독일의 젊은이들을 징집하고 독일의 젊은이들이 그 전쟁터로 나아가는 과정들을 묘사하는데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나 해맑은 모습으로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되는 그 청년들이 전쟁터를 자원합니다. 조국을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자원합니다. 너무나 해맑은 모습으로 그 전쟁에 나가는 그 참혹함은 아무런 생각이 없이 전쟁의 그 두려움은 아무런 안중이 없듯이 자기의 그 입영 통지서, 그 자원 입대하는 것을 부모가 허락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못하게 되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고 오히려 부모의 그런 서명을 위조해서까지 가겠다고 하는 그런 열정과 그것을 가지고 그 전쟁터로 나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격려하는 주변의 많은 사람들, 그 모습 속에서 그들은 환호합니다. 나도 이제 조국을 위해서 헌신하게 되어. 그리고 나서 전쟁터에 가요. 그 이후의 모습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해말 같고 그렇게 열정에 불탔고 그렇게 조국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마음으로 정말로 기쁨으로 전쟁에 참여했던 그 소년들이 맞이했던 현실은 너무나도 참혹한 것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참혹하여서 눈앞에 벌어지는 현상들은 팔다리가 떨어져 나가고 포탄에 떨어져 나가는 그 참혹한 죽음의 모습들, 참호전이라고 하는 그 열악한 상황 속에서 겪어야 되는 전쟁의 참상들을 그들은 겪게 되면서 그곳에서 펼쳐지는 인간 군상들의 모습들이 전개되어지는 영화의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이 초반부에 이 영화의 그 감격과 충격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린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극단적인 표현일 수도 있지만 너무 많이, 너무 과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저는 그 초반부에 나와 있던 해맑은 청년들의 모습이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자기들끼리 안에 있었을 때는 야, 정말 열정에 불타서 조국 위에 헌신하겠다는 마음으로 너무나 해맑고 감격적인 모습으로 그들 안에는 그 충만한 기쁨이 있었습니다. 영화에 보시면 전쟁터에 나가서 받았던 군복들 그런 모습 속에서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 기쁨과 감격은 참혹한 현실 앞에서 너무나도 처절하게 쉽게 무너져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교인들의 모습들을 보면 우리 안에서는 너무나도 즐거운 것 같습니다. 우리 안에는 너무나 새로운 피조물의 모습이 충만한 듯이 보입니다. 감격과 기쁨이 있는 듯이 보입니다. 그러나 한 발짝 발을 내디뎌서 세상 속에서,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모습, 그것 가운데 우리의 모습은 너무나도 참혹하고 너무나도 나약하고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모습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도전적인 마음으로 그 영화의 소반부를 저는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어떤 분의 마음 가운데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 너무 나가시지 않았습니까? 너무 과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우리가 냉철하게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새로 피조물된 감격과 기쁨이 우리 안에만 머물러 있다고 한다면 화목하게 오라는 자로서 불러주신 주님의 그 소망, 소명, 그 부르심에 우리는 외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새로운 피조물로서 부활의 감격과 기쁨을 맛봤던 우리들은 그 가치관과 생각들이 이전의 것들과는 달라질 뿐만 아니라 세상에 도도하게 흐르는, 즉 소위 말하는 시대정신과는 분명히 뭔가 다른 소리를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도도하게 흘러가는 그 뭐 거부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시대의 흐름 속에서 복음의 정신과는 다른 물질 만능이 되어져가고 사람들의 삶이 점점 이기적인 적으로서 더욱더 치닫게 되게 되고 점점 점점 서로 화목하며 협력하며 서로를 도와 이렇게 가는 것과는 거리가 멀어져가는 그러한 모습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 앞에서 우리는 화목하게 불러주신 새로운 피조물 된 자로서의 우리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 것들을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화목하고 기쁨으로 불러준 그 새로운 피조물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발을 내디뎌 세상 가운데 부활의 영광을 맛보았고 부활의 소망 가운데 그 감격이 있는 자로서 새로운 피조물 된 자로서의 그 확신과 능력과 감사함이 세상에 증거되어져서 불의와 갈등과 대립과 분쟁이 넘쳐나는 그 세상 가운데 화목함의 사람으로, 평화의 사람으로, 화합의 사람으로, 치유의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음을 우리는 깊이 인식하고 그 소명 앞에서 어떻게 응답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깊이 고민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것으로만 기뻐하고 그것으로만 즐거워하는 것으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 가운데 새로운 피조물로서 화목케 하는 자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음을 깊이 깨닫고 그 가운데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었고 너무나도 더럽고 추악하고 보잘것없는 자들을 불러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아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삼아주신 그 그리스도의 한량없이 은혜 앞에서 우리가 감격하며 기뻐하고 감사하며 뛰놀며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그 감격과 기쁨을 나누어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보이는 것으로만 만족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서만 그것을 기뻐하고 감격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세상을 화목케 하는 자로서 우리를 불러주셨다고 하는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 응답함으로 아직까지도 대립하고 분열하고 갈등하고 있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분열과 갈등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화합과 치유의 역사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